네, 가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헤어커트를 할 때 절대로 빠질 수 없는 도구이죠. 어, 가위를 한번 눈으로 보면서 살펴볼게요. 자, 가위는 우리가 이제 흔히 지금 보시는 이제 우리 미용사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는 지금 보시는 요 가위를 이용하게 될 텐데요. 가위를 일단 보실 때 자른다 라고 하시면 이제 가위겠지만 가위를 먼저 구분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가위는 크게 절단용, 절단용, 절단용과 결치기용으로 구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절단용은요, 말 그대로 절단 길이를 커트할 때, 그리고 결치기용은요, 결을 만들죠, 텍스처. 그래서 질감, 텍스처를 만들고자 할 때 사용되는 가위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가위는 블런트 가위라고 해서요, 절단용에 해당이 되고요. 우리가 이제 헤어커트 시 길이를 커트할 때 사용되는 가위입니다. 자, 그러면 결치기용은 무엇이냐? 우리가 흔히 이제 티닝 가위라고 하는데요. 보시면 어, 한쪽에 날 부분이 다르게 생겼죠. 톱니 모양처럼 생기게 돼 있어요. 요것은 이제 결치기용이에요. 말 그대로 모량을 조절, 어, 수치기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그래서 가위를 보시면 먼저 이렇게 구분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 절단용과 결치기용이 있구나. 그럼 제가 설명하는 가위는 모든 가위의 구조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일단은 블런트 가위를 위주로 좀 설명을 해볼게요. 자, 가위의 구조 먼저 살펴볼 건데요. 가위를 보시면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을 피봇 나사라고 해요. 피봇 나사, 그리고 구멍이 두 개가 있죠. 환, 고리 환자를 써서 구멍이 있고요. 뭔가 뾰족 튀어나온 부분이 있고요. 잘리는 부분, 날이 있어요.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자, 피봇 나사를 중심으로 가위는 이렇게 가위질을 하게 되면 원리는 지렛대 원리를 이용을 합니다. 우리 시소 생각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시소 중심축에서 시소가 왔다 갔다 하죠. 그래서 지렛대 원리를 이용한 도구이고요. 자, 가위 같은 경우는 구조 명칭을 보시면 구멍 두 개 중에 피봇 나사가 항상 보이는 쪽으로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구멍 두 개 이름이 있어요. 엄지환, 약지환, 엄지. 자, 이것은 우리 바로 손가락 명칭이에요. 그래서 엄지 손가락, 두 번째 검지, 중지, 약지, 소지이죠. 어, 한문으로 표기하면은 무지, 엄지손가락 무란 한자를 써서요. 무지, 인지, 중지, 약지, 소지입니다. 그래서 엄지환이라고 하면 엄지, 엄지손가락이 들어가는 고리.
약지환이라고 하면 약지 손가락이 들어가는 고리, 이 부분 튀어나온 부분은 소지걸이에요. 그래서 이 구조 왜 알아야 되냐? 우리가 가위를 질 때에 그 구조 명칭에 맞춰서 딱 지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엄지환, 약지환, 소지걸이, 피봇 나사. 자, 그 다음에 가위 명칭을 보시면 날이 두 개가 있는데요. 아래쪽, 위쪽 중에서 자, 위쪽이 보이는 날은 우리가 유동날이라고 하고요. 움직인다라고 해서 동인이라고 표현도 합니다. 아래쪽에 있는 날은 고정날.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커트를 했을 때 고정날, 고정이 돼 있으셔야 하는 날 부분이에요. 그래서 고정날 또는 정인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가위의 명칭 또 구조를 봤을 때 요거를 꼭 기억을 해주시면 우리가 이제 실기를 했을 때 더 편하게 가위 지는 법을 다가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가위의 구조는 이렇다. 자, 그럼 가위의 구조에서 한번 살펴보시면 책으로 한번 봐볼까요? 어, 가위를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지레 원리를 응용한다. 두 개의 날이 교차한다. 그래서 절단한다. 절단. 그래서 절단용과 결치기용으로 구분을 하는데 지금 보시는 이 가위는 절단용, 블런트 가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구조를 보시면, 어, pivot point, pivot 나사라고 했죠. 그리고 엄지환, 약지환, 소지걸이, 구 번 소지걸이, 아래쪽 날, 위쪽 날. 그래서 삼 번과 사 번 같은 경우는 자, 고정날과 유동날이 되겠죠. 다리, 그리고, 어, 다리 부분 한번 살펴볼까요? 다리. 자, 이 부분이 다리에 해당이 돼요. 다리. 어, 그리고 여기는 가위 날이 되겠죠. 자, 구조. 구조의 특징 같은 경우는 이제 한번 쭉 읽어보시면, 어, 쉽게, 어, 해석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한 동인이라고도 하며 정인이라고도 하며, 어, 그래서 다리 부분, 다리 부분이다라고 구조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가위의 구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실제로 가위를 질 때 굉장히 좀 중요한 음, 명칭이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구조를 살펴보았고요. 자, 한번 쭉 책을 한번 볼게요. 단발 가위와 장가위로 대별가는 블런트 가위는 블런트 가위 설명드렸죠. 절단용 가위. 자, 여기서 보시면 한 번 더 우리가 종류를 구분할 수 있는데요. 단발 가위와 장가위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이것은 가위를 크기별로 구분을 한 것입니다. 자, 크기 mini scissors와 big scissors. 어, 우리가 이제 미용사 자격증을 우리 실기를 공부할 때 되면 지금 보이시는 사 점 오 인치에서 오 점 오 인치에 해당이 되는 이 mini scissors를 사용을 하게 되고요. Big scissors는 지금 보이는 보여드리는 요 가위예요. 자, 크기를 봤을 때 크기가 확실히 차이가 나죠. Big scissors는 육 점 오 인치 이상을 말하고요. 그 인치라는 것은 가위 끝에서부터 소지거리를 포함하지 않는 이 부분까지를 인치라고 우리가, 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치가 장가위는 육 점 오 인치 이상, 훨씬 큰 big scissors고요. 미니 scissors는 사 점 오 인치에서 오 점 오 인치 사이에 가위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크기별로 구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음. 자, 여기서, 어, 이 블런트 가위는 손가락의 연장선과 길이, 길이를 자, 자르거, 자르거나 다듬기 작업을 하고자 할 때 편의성을 가진 도구이다. 어, 여기서 손가락의 연장성과 길이 두, 길이, 두발 길이를 자르거나 다듬기 작업을 하고자 할 때 편의성을 가진 도구이다. 이 손가락의 연장성이라는 말이 저는 굉장히 좀, 음, 미용사로서 좋은 단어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우리가 이제 여성 커트를 하게 되면은, 어, 왼손의 인지와 중지 사이로 다발을 잡고 왼, 오른손에 가위를 쥔 상태에서 헤어 커트를 하게 되는데요. 이때에 미니 scissors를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어, big scissors를 사용해도 되는데 왜 미니 scissors를 사용하지? 라고 했을 때 물론 사용해도 커트는 되겠죠. 그렇지만, 어, big scissors를 사용하시게 되면은요, 어, 내 손가락의 연장선, 내 손과 같은 하나의 도구처럼 느껴지는 감각이 훨씬 더, 어, 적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손으로 쥐고 자를 때에는 미니 scissors를 사용하고 가위의 전체 날을 사용해서 한 번에 뚝 자르고 끝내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 손의 연장선으로, 어, 하나하나를, 하나하나를 선을 만들어낸다는 생각으로 커트를 하게 돼요. 그래서 손가락의 연장선과 같다라는 표현이 좀 굉장히 여러분들이 인상 깊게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두상 곡면을 근거로 하여 이에 따라 작업자가 의도한 대로 자유자재로 조정하거나 움직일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자유자재로 조정하거나 움직일 수 있으려면 미니 scissors를 이용해서 내 손처럼 하나의 선을 만들면서, 어, 갈 수 있겠죠. 그래서 가위 구조는 제가 설명 아까 드린 것처럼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선택 방법은 가위를 그러면 어떤 가위를 선택해야 좋냐라고 했을 때 일단은, 어, 설명인 것처럼 자, 어떨 것 같으세요? 보시면 설명을 보시면 이해가 훨씬, 어, 어렵거나 하는 부분은 없으실 거예요. 자, 견고해야 돼요. 날이 견고. 어, 금방 고장이 나거나 우리가 이제 고장 났다고 표현하지만 망가지거나 어, 그러면 안 되겠죠. 그리고 두께가 얇으면 허리가 견고하다. 자, 허리가 견고하다라는 거는 요 부분. 음, 허리가 견고하고요. 가위날 끝은 마모 작업이 양호하게 뾰족한 것으로서 커트라는데 뭉툭하면은 커트 절단력이 약하겠죠? 좋지 않겠죠? 나사가 잘 조여진 것을 선택한다.
자, 나사가 우리 피봇 나사라고 했죠. 피봇 나사가 헐겁게 되면은, 어, 우리가 가위질을 할 때 점점 나사가 헐거워져서 가위질이 불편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잠금 나사도 잘 조여진 걸 선택을 해야겠죠. 자, 그리고 이제 날 끝으로 갈수록 자연스럽고 약간 내곡선상 협신, 어, 날 부분을 생각하시면 돼요. 날의 두께는 가위날은 얇고 잠금 나사 부분이 강한 것. 견고성, 양날의 견고성이 동일해야겠죠. 한쪽은 견고한데 한쪽은 무르다. 그러면 좋지 않겠죠. 그래서 쭉 읽어보시면 되고요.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선택 시 주의할 점. 음, 거의 같은 내용이 쭉 설명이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양쪽 날의 견고함이 같지 않을 경우 무른 쪽의 날에 심한 자국이 남고 마멸 현상이 빨리 나타난다. 어, 그리고 이제, 어, 책에 직접적으로 언급이 되어 있진 않지만 여기 보시면 손가락 넣는 구멍은 적합해야 하며 사용 시 조작하기 쉽고 적합한 것을 선택해야 된다. 요게, 어, 실제로 이제 제가 미용사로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요즘 우리가 이제 제품을 구매했을 때 뭐 재질이 좋지 않다거나 또는 견고하지 않다거나 그러면 판매가 잘 되지 않겠죠. 그래서 가위는 굉장히, 어, 요즘은 잘 만들어내요. 다만 디자인이 굉장히 다양해요. 어, 보시는 가위마다 제가 다른 blunt mini scissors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같은 mini scissors인데 날의 모양도 다르고 피봇 나사 크기도 다르고 다리의 모양도 다르죠. 그쵸? 그리고 구멍의 크기도 가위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어, 우리 인체는 사람마다 손가락 길이도 다르고 두께도 다르죠. 저는 좀 짧고 좀 통통한 편이에요. 그래서 내 손에 가장 적합하고 편한 가위를 선택해 주시는 게 좋아요. 어, 그래서 가위를 항상 구매하실 때는 신중하게 내가 한번 쥐어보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머지 부분은 쭉 읽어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정말 미용사로서 중요한 부분은 손가락 넣는 구멍, 내 손가락 굵기에 적합해야지 좋겠죠. 음. 그리고 재질도 보시면은, 어, 재질은 우리가 흔히 이제 스틸, 코발트까지 스테인레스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해요. 녹이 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스테인레스, 코발트까지 다양한 재료로 만들어지고요. 착강가위랑 정강가위는 이제 가끔 이제 우리 이론 시험 문제 나오기도 하는데, 어, 특별한 것은 없고요. 우리 협심부와 음, 협심부, 협심부가 특수강철, 몸체는 연질강철로 되어 있는 거, 전체가 특수날로 이루어져 있는 거. 어. 자, 협심부는 특수강철, 그 다음에 몸체는 연질강철로 되어 있느냐, 아니면 전체 다 특수강철로 되어 있느냐, 이게 재질의 차이인데요. 어, 요 부분도 이제 우리가 한 번씩 읽어보시고 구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위의 이제 재질. 어, 밑에 보시면 어, 구멍, 우리 그림, 가위 모양 이렇게 다양하게 있다는 거. 그래서 어, 한번 설명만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위의 발명, 그리고 아까 손가락 명칭 제가 설명드렸었죠? 엄지손가락, 검지손가락, 중지손가락, 약지손가락, 소지손가락, 어, 손등, 손바닥. 그래서 우리, 어, 흔히 우리가 내 손이라고 하지만 이 손가락 명칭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손가락 명칭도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위 종류 및 사용법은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알아볼게요.